쿠폰 연말까지라 제가.
저희는 자주 와서.
아, 그러시구나. 아, 감사합니다.
아, 그럼 뭘 드리는 거죠, 대표님?
어, 저희 이거 일단 네 분이니까 최소 쿠폰 두 개는 드려야 되고, 오늘은 제가 보쌈을 그냥 드릴 거고 두 개를 뽑으실 수 있게 해드릴 건데, 여자분이 한번 뽑으시고
오.
또, 예.
아무거나 가운데
아, 똑, 이거 똑같, 예, 똑. 트릭 없습니다.
어, 뭐가 나왔습니까?
수육 한 판 무료 쿠폰.
오?
어, 무료 하나. 여기는 이제 오십 퍼센트.
어, 수육 오십.
오, 오십 퍼센트.
예.
그럼 오늘 수육을 바로 드린다.
하나 일단 오늘 맛보시게 하나 드리고, 쿠폰은 다음에 오셨을 때 또 쓰시고.
감사합니다.
예, 아, 너무 바로 네 분 다 구독을, 요새 구독 박하다고 하는데 바로 눌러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한 마음에 고기 하나 같이 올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하면 수육을 주는 브랜드가 있습니까?
아, 이것도 제가 일시적으로 이렇게, 예, 요때만. 근데 이게 드려야 돼요. 그럼 이제 저분들이 또 얘기해 주시면 그만한 홍보가 없죠. 이 팀장님, 수육 하나만 올려주세요. 겉절이도 같이 올릴게요.
이 가브리살 수육을 무료로 드린다.
예, 얘가 주인공입니다.